9월 16일 미국 주식 시장 연준 회의 앞두고 조심스러운 흐름. S&P 500, 나스닥, 다우 모두 소폭 하락. 투자자들은 연준의 금리 발표를 기다리는 중. 금리 인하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는 분위기. 주요 상승 종목 APA, 유가 급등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 사태로 공급 우려 확대로 약 7% 상승. 옥시덴탈 페트롤리엄 약 5% 상승. 유가 상승 수혜 직격. 에너지 섹터 전반 강세. 스틸 다이내믹스 6.15% 상승. 3분기 실적 가이던스 상향. 철강 수요도 안정적. 허쉬 4.25% 상승. 골드만삭스의 투자 의견 상향. 마진 회복 기대감 반영. 모더나 약 4% 상승. 백신 업데이트 후보 예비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발표됨. 주요 하락 종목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 약 7% 하락. 파라마운트 인수 기대 꺾이며 분석가 평가도 하향. 에머슨 일렉트릭 약 5% 하락. 중국 유럽 수요 둔화 그리고 연매출 가이던스 낮춰 실망 매물. 이제 시장의 눈은 연준 발표에 내일 공개되는 점도표 그리고 금리 전망이 증시 방향을 결정할 예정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.